네, 안녕하세요. 명원다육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올리려고 제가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저희가 3,000원짜리를 올려드릴게요. 지금 3,000원짜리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나눠서 제가 한 5번에 해서 나눠 가지고 올려드릴게요. 요 아이들 한번 보세요. 굉장히 좋거든요. 밥도 많고. 요 아이들 보세요. 요 아이가 로찌. 이거 보세요. 로찌 좀 한번 보세요. 로찌가 이렇게 아주 이제 꽃대가 오르기 시작해요. 이거 보세요. 얘네들이 지금 꽃대가 또 많이 오르면서 이렇게 밑에서 밥도 자글자글 나오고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에요. 요 아이들 보세요. 거의 꽃대가 지금 많이 올랐네요. 이렇게 튼실이고 애들이 이렇게 튼실해야죠. 이렇게 로찌가 굉장히 좋죠. 요 아이들 로찌, 이렇게 로찌도, 요 아이 로찌도 3,000원씩이고요. 이렇게 로찌도 3,000원이고, 그 다음에 마커스, 이렇게 이 아이들 한번 보세요. 먼저도 마커스도 많이 올렸었죠. 이 아이들 좀 밥 좀 보세요. 밥이 무진장 많습니다. 진짜 한번 뺐다가 끼기가 힘들어요. 이 아이들 좀 보세요. 이렇게 엄청나게 밥도 많고 굉장히 좋아요. 이 아이들 좀 한번 보세요. 요 아이들 이렇게 마커스, 요 아이들도 지금 오늘 올리는 아이들은 다 3,000원짜리예요. 이렇게 제가 3,000원 얘기 안 해도 오늘은 다 3,000원짜리입니다. 3,000원짜리입니다. 요 아이가 마커스고, 이렇게 그러고 그 옆으로 원종 프리티, 요 아이들이 원종 프리티예요. 색감이 너무 예쁘게 많이 났죠? 이거 좀 보세요. 한번 색감 난 거 보세요. 이렇게 색깔이 굉장히 예쁘죠? 요 아이들 좀 보세요. 이렇게 요거는 4개가 들어가 있네요. 4개씩 다 거의 보통 4개씩이에요. 요 아이들은 4개씩 들어가 있고, 어쩌다 보면은 5개짜리도 있고, 이렇게 원종 프리티, 요 아이들은 원종 프리티고요. 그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요거 좀 보세요. 굉장히 예쁘죠? 벌집 같아요. 요 아이들이 이렇게 이거 보세요. 벌집같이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청청 있고, 요게 뭐냐면은 바이올린킨이에요. 요 아이가 바이올린킨이고, 그 옆으로 보면은 요게 러우고, 요 아이들은 러우고요. 이렇게 러우도 몇 개 없네요. 이제 다 나가서 러우고, 요 아이들은 러우고, 이렇게 지금 이렇게 요 아이들 좀 보세요. 이렇게 러우, 요 아이들은 러우고, 그 옆으로 프리티도 지금 색이 많이 났네요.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많이 올랐어요. 요 아이가 프리티, 이렇게 요 아이들은 프리티고, 그 옆으로 얘가 금왕성이에요. 지금 요 아이들이 금왕성, 이렇게 금왕성의 꽃이 굉장히 예쁘죠. 요 아이들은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, 요 아이들 꽃 피는 것 좀 보세요. 지금 꽃대 오른 것 보세요. 이렇게 지금 꽃 피기 시작한 거 봐. 이렇게 지금 꽃 봉우리가 벌어지고 있어요. 요 아이들이 금왕성, 요 아이들은 금왕성이고, 아이고 꽃대가 부러졌네.
금왕성이고 이렇게 금왕성이에요. 요 아이들은 금왕성이고, 그 다음에 옆으로 요 아이들은 크리스마스고요. 이렇게 크리스마스고, 그 옆으로 요 아이들은 황녀예요. 황녀도 지금 몇 개 안 남았네. 황녀도 굉장히 예쁘죠? 이렇게 제가 빼서 보기가 힘들어요. 좀 멀리가 있어가지고. 요 아이들이 지금 황녀예요. 이렇게 요 아이들은 황녀고, 이렇게 황녀고, 그 옆으로 보면은 핑클로즈, 요 아이들 좀 보세요. 핑클로즈도 굉장히 예뻐요. 색감이 지금 물이 막 들어가지고 엄청나게 예쁩니다. 요 아이들 핑클로즈, 요 아이들이 핑클로즈고요. 그 옆으로 이렇게 와서 요거는 핑클프리티예요. 핑크프리티. 요 아이들도 핑크프리티인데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. 먼저는 너무 약해가지고 얘네들을 제가 포장을 안 나간다고 얘기했었어요. 요거는 잎이 다 떨어져 가지고. 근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. 잎 다 떨어져도 괜찮으니까 맨 위에만 있으면 된다고 <laughs> 그냥 보내달라 해가지고 제가 보내드렸어요. 택배로. 근데 하나도 상하지도 않고 잘 나가고 그랬거든요. 요 아이들도 이번에는 제가 그냥 올려드릴게요. 핑크 프리티 요 아이들은 이렇게 색감도 굉장히 예쁘게 들었죠. 피멍식으로 이렇게 예쁘게 들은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요 아이들은 지금 핑크 프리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요 아이들이 요거 좀 보세요. 굉장히 예쁘죠? 요 아이들도 지금 요 아이들은 지금 골든글로우, 요 아이가 골든글로우고요. 이렇게 지금 골든글로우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골든글로우고, 그 다음에 청구지묘, 이렇게 요 아이들 색감이 예쁘죠? 위에 가장자리가 빨갛게 물이 들은 아이들이에요. 키도 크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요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리고, 이렇게 요 아이들은 3,000원씩이에요. 그 뒤로 요거는 문가디니스, 이렇게 요 아이들, 뒤쪽에서 제가 보기가 힘들어요. 이렇게 보면은 얘네들도 굉장히 예쁘죠? 가해가 가장자리 아이들이 빨갛게 물이 들은 아이들이에요. 요 아이들 제가 한번 한 포트를 한번 빼볼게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물들은 아이들이에요. 얘네들이 문가디스요. 예쁘죠? 이렇게 문가디니스예요. 니스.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에요. 요 아이들도 3,000원씩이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요 아이가 뭐냐면은 생선뼈라고도 많이 해요. 요 아이들 보고 이렇게 예쁘죠? 이거 보세요. 요거 굉장히 가격이 센 아이들이에요. 보통 보면 인터넷 보면 7, 8,000원씩 나오더라고요. 굉장히 예쁜 아이들인데 요거는 제가 지금 3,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게 생선뼈 생선뼈라고도 하고 뭐 이름이 두 가지더라고요. 이렇게 생선뼈라고도 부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가 요 아이들은 3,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. 3,000원씩이고요. 이렇게 그러고 그 옆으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요 아이 지금 머니메이커, 요 아이가 이렇게 머니메이커 금이에요. 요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금 색깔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에요. 예쁘죠? 이렇게 색감이 아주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 있어요. 금기가 조금 금기 있는 애들이에요. 이 아이들은 이렇게. 그리고 먼저 한번 수빙도 많이 나갔죠? 수빙도 지금 이 아이들이 끼어서 수빙, 이렇게 이 아이들이 수빙이고요. 그 다음에 요게 뭐냐면 애연금. 애연금도 굉장히 가격이 세게 나와요. 그런데 지금 이 아이들은 지금 밥도 많고 굉장히 좋아요. 이 아이들 좀 보세요. 이 정도 되면은 보통 6,000원, 7,000원 나오는데 제가 3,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 수빙금도 아니야, 애연금도 3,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그 옆으로 요 아이들 러스비, 요 아이들 좀 보세요. 이렇게 꼭 수빙하고도 또 많이 닮았죠? 조금 전에 수빙 찍어서 보여드렸는데 요 아이들도 같이 그런 종자인가 봐요. 아주 밥이 굉장히 많이 붙고 요 아이들 좀 보세요. 땡글땡글하게 막 붙어있는 아이들이에요. 요 아이들은 조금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네요. 조금 오래되면은 색이 군생이 이렇게 나오나 봐요. 굉장히 예쁘죠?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도 지금 3,000원씩이고요. 그 옆으로 얘가 고스티, 이 아이들 고스티 되게 예쁘죠? 색감이 엄청나게 예쁘게 나왔죠? 이렇게 고스티, 이 아이들도 고스티도 3,000원씩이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미니녹탑이고요. 이 아이들 좀 한번 보세요. 미니녹탑이고요. 이렇게 제가 먼저도 한번 올려드렸죠? 미니녹탑이고 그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이들이 요 아이들 좀 한번 보세요. 여기 물이 들어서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? 이 아이들 좀 보세요. 이렇게 요것도 한 몸이에요. 한 몸이고 리틀 부티, 이렇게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 이렇게 지금 물이 막 많이 들었어요. 이 아이들 좀 보세요. 이게 지금 한 군생이에요. 군생이 이렇게 목대도 있고 굉장히 좋아요. 이 아이들 좀 보세요. 이렇게 이 아이들도 지금 제가 3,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도 이렇게. 그리고 이 아이가 뭐냐면은 프리렌제인데 엄청 오래됐어요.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얘네들이 다 떨어지고 이렇게 막 띵글띵글하고 이렇게 딱딱하고 그래요. 이렇게 지금 밥도 많고 요거 좀 보세요. 엄청나게 밥이 많고 땡글땡글하고 엄청 좋아요. 요 아이들이. 요 아이들도 지금 제가 3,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3,000원씩 올려드리고요. 네, 3,000원씩 올려드리고, 그리고 요 아이가 조이스. 요 아이들 좀 보세요. 밥 좀 보세요. 엄청나게 지금 색감도 예쁘고 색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. 이렇게 색이 예쁘죠? 이렇게 요 아이들도 지금 3,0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. 조이스 이렇게 지금 요 아이들도 3,000원씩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가가지고 요게 뭐냐면은 마리디금 먼저 한번 제가 올렸었죠. 마리디금 얘네들도 보통 인터넷 보면 5, 6천원씩 나오는 아이들이에요. 근데 요 아이들이 두 개씩 합식하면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에요. 두세 개 가지면은 두 개씩 합식하니까 너무 예뻐요. 지금 마리드금 요 아이들도 제가 3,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 제가 마리드금까지도 3,000원씩 올려드리고요. 그 다음에 그 옆으로 청옥, 이렇게 청옥도 제가 이렇게 청옥도 3,000원씩 올려드리고요. 이렇게 지금 제가 빼지를 못해요. 너무 멀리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올려드리고, 그리고 이 아이가 멀로예요. 멀로도 3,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3,000원씩이고요. 그리고 환엽송록 먼저 5,000원씩 많이 나갔는데 지금 3,000원짜리가 몇 개가 없어요. 지금 이렇게 꽃핀 것 좀 보세요. 이렇게 아주 완전히 포도알 같죠? 이렇게 지금 이 아이들이 3,000원씩이에요. 이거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아주 땡글땡글 해가지고 굉장히 예쁘죠? 요 아이들도 지금 3,000원씩 나가고요. 그 다음에 옆으로 와서 요 로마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렇게 로마, 요 아이들도 로마도 지금 3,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들도 3,000원씩이고 로마도 지금 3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홍화장. 저는 홍화장이 너무 예뻐요. 색깔이 진짜 예쁘게 나오는 아이들이에요. 요 홍화장 좀 보세요. 요 색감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홍화장. 요 아이들이 홍화장이고 이렇게 홍화장도 있고 백화장도 있는데 요 장자가 들어간 애들이 이쁜가 봐요. 요 홍화장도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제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올려드리고 또 다음 옆으로 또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. 지금 너무 한꺼번에 많이 올리시면은 조금 고르기가 힘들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올리고, 네, 다음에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명원다육이었습니다.